예, 안녕하십니까. 캡틴 진솔입니다. 그래서 2부로 바로 가자면은 지금 일단은 상장 거래소가 루나코인 이렇게 나와 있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격이 나와 있죠. 1년을 보시면은 원래는 여기까지 갔었다가 이렇게 좀 떨어졌다가 하락장에 왔을 때 떨어졌다가 어떤 일론머스크의 조동아리 때문에 다시 올라간, 지금 여기서 전고점을 뚫어줬죠. 완전 전고점 뚫고 이제 신고점을 가는 상태인데, 사실 여기서는 저는 못 사요. 저 같은 투자자는 못 사고, 사실 여기에 또 여기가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었죠. 근데 결론적이지만, 근데 지금은 사기에는 조금 약간 리스크가 커진 상태다. 저 개인적으로 보는데, 너 어떻게 될지 모르죠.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쵸? 일단은 가격 예측은 안 하고요. 저는 일단은 상장 거래소를 보면은 다양하게 있죠. 일단 바이낸스가 17%, 그리고 토코 크립토 16%, OKX, 쿠코인, 후오비 글로벌 뭐 이렇게 있습니다. 또 JT, OKX. 근데 이제 69개가 있는데 빗썸 글로벌도 있죠. 빗썸 글로벌, 뭐 바이노엑스, 비트바이넥스, 뭐 이렇게 빗썸, 후오비 글로벌, 게이트.io, 그리고 업비트도 있어요. 코인원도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다양한 페멕스도 있고 업비트도 있죠. 근데 0.1%죠. BTC 마켓에 있어요. BTC 마켓, 업비트에는. 근데 만약에 이 업비트 마켓에서, 업비트 그 BTC 마켓에서 원화 마켓으로 오면은 또 가격이 좀 좋지 않을까. 업비트에 지금 업비트 0.1% 상장이 되어 있는데 루나코인이, 근데 이제 원화 마켓에 상장이 된다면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언제가 될지 미지수죠. 미지수죠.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피셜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다양한 고팍스도 있네요. 고팍스, 뭐 YZX, 다양한 거래소에 지금 상장이 되어 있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시를 보면은 옛날 거부터 볼게요. 그래서 빗썸에 먼저 2년 전에 상장을 했고, 그리고 앵커 뭐 이렇게 다양한 IR 활동을 했고, 푸드 딜리버리 서비스도 이렇게 차이를 통해서 일부에서 봤죠. 그 로드맵을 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떤 파트너십이 지금 계속 지금 하고 있다. 헥스 트러스트랑 뭐 다오랑 다양한 것들을 하고 있다. 카데나도 봤죠, 일부에서. 그리고 신규 상장을 이렇게 좀 하는 상태입니다. 나중에 이게 코인베이스에도 상장이 된다면, 아 맞다, 추가로 추가로 코인베이스에도 상장이 된다면 이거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그래서 이거를 제 개인 피셜이지만 제 개인적인 피셜입니다. 제 개인적인 피셜. 내 피셜이니까 여러분들 참고만 하세요. 나중에 근데 코인베이스에도 상장이 된다면 정말 가격이 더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비즈니스 모델 봤죠. 그래서 파트너십을 보면은 JP모건 관련된 카데나, 그리고 헥스트러스트, 이렇게 타사 플랫폼에 안전하게 액세스할 수 있는 어떤 ecosystem 거래소 관련해서 했고, 그리고 또 새로운 전략적 검증 파트너십을 발표했다. 그래서 어떤 테라의 위임 지분 증명 블록체인을 지원하는 검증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또 나와 있고, 그리고 안정성 연구 및 테스트, 그리고 이렇게 뭐 대출 및 담보를 위해서, 그리고 비트베리랑 했고, 그리고 페이코인이랑도 했는데 어떤 교차 체인 안정성 메커니즘을 했고, 온톨로지랑 또 이렇게 거래를 on-chain 거래를 쉽게, 그리고 토모체인이랑 또 교차 체인, 그리고 오브스랑도 어떤 cross-chain 안정성 메커니즘 프로세서를 가능하게 하는 공동 연구를 했고요. 이거 되게 많죠. 결제수단, 그리고 어떤 교차 체인, 결제수단, get, 그리고 뭐 포멜로 결제수단, 어떤 신상마켓, 그리고 번개장터, TKVN 결제수단, 다 결제수단이 많죠. 어떤 실생활에 쓸 수 있게끔 하는 가치가 있다 보니까 어떤 캠브리지랑 그리고 QOO, 그리고 뭐 다양한 카카오 모빌리티랑도 지금 포인트를 블록체인으로 전환하는 어떤 연구 지불 옵션을 탐색 중이고 있고, 갤러리아, 그리고 뭐 다양한 뭐 이렇게 메가박스, 야놀자, 티몬. 그래서 나중에 이제 티몬이 계속 이게 언급이 되는 게 뭐냐면, 티몬 창업자가 신현성 의장인데 그 신현성 의장이 만든 어떤 테라, 루나 코인이 있기 때문에 티몬이 뭐 예전에 뭐 그런 게 있었어요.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 그래서 티몬이 뭐 코스피나 뭐 코스닥이나 상장이 되면 또 이것도 추후에 가격을 나중에 이제 티몬이 상장이 된다면 뭐 나스닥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근데 뭐 모르죠. 코스닥, 코스피 이런 데 상장이 된다면 가격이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기대감으로. 그래서 이런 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배달의 민족, 어떤 캐리, 클레이튼이랑도 어떤 적합하면서 이런 것들을 어떤 안정적인 코인 솔루션을 출시하는 방법을 연구할 것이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보면은, 그래서 아까 이제 제롬 파월에서 이제 CBDC가 등장을 하면은 스테이블 코인은 사라질까? 전문가들의 의견은 조금 다르다. 영향은 받을지는 몰라도 없어지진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지배적인 의견이고요. 그래서 민간 스테이블 코인이 유니크한 가치를 가져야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좀 정부에서 나오는 어떤 CBDC랑 다르게, 그래서 CBDC에 없는 기능을 담은 어떤 다양한 민간 스테이블 코인이 나올 것이다. 당연히 살아남을 것이다. 이렇게 고려대학교 정보보호대학원 교수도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 테라폼 랩스랑 1억 5천만 달러를 투입을 하고, 그리고 야후파이낸스에도 나왔고 블룸버그에서도 그 권도라고 이제 이분이 공동 창업자예요. 그래서 합성 주식 거래 설명을 하면서 이런 게 있었는데, 이거죠. 이분이죠. 이분들. 신현성 의장님이랑 도건 권도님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대단한 게 보면은 프로필을 보시면은 이거 뭐 일부에서 제가 설명을 제대로 안 한 것 같아서 이가 일부에서 지금 이분이 이제 공동 창업자인데 티몬의 설립자이자 전 CEO고, 그리고 어떤 요기요가 인수한 음식 배달을 비롯한 여러 비즈니스를 설립 및 판매한 회사 설립자, 공동 창립자이자 이사이다. 그래서 와튼 undergrad에서 경제학 학사를 받았죠. 아이비리그에서 되게 좋은 대학이죠. 와튼 스쿨. 그리고 이 도건님은 마이크로소프트랑 애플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있었고, 스탠포드에서 컴퓨터 과학을 전공했고, 예전에도 어떤 메쉬, 무선 메쉬 네트워크 스타트업인 NFI의 창립자이자 전 CEO이며 실제 사용에서 가장 정교한 분산 응용 프로그램 중 하나를 구축했다. 그래서 이런 유능하신 분들이 있었고, 또 엔지니어링 팀 리더가 있는데 폴킴이라고 또 이렇게 지난 25년 동안 온라인 게임 및 어떤 SNS 채널, 그래서 전자상 거래 플랫폼을 개발해온 열정적인 엔지니어가 또 있고요. 그래서 본사는 지금 일단은 싱가포르에 있어요. 싱가포르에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루나 코인을 계속 분석해봤는데 좀 빈약했지만 나중에 더 루나 코인에서 더 심층 분석을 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루나 코인은 계속 제가 팔로우하면서 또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바이낸스 코인 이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해야죠. 카르다노도 하고, 리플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리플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도지코인 그리고 등등등, 폴카닷, 솔라나. 솔라나를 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데 솔라나도 하고, 폴리곤도 옛날에 했었는데 폴리곤도 한 번 더 다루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또 있고요. 등등등. 아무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해서 더위 조심하시고, 가을에 좀 더 다양한 또 영상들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다음에 또 봬요. 뿅.